네, 블랙박스 시간이 좀 돌아왔습니다. 시장이 오늘 좀 모처럼 좀 반등을 해서 여러분들도 좀 이제 그래도 좀 오늘은 좀 안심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좀 전환이 좀 된 것 같은데요. 그러나 시장의 좀 변동성 자체는 여전히 좀 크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좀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국면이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시장에 대해서 오늘 이제 제가 업종보다는 좀 시장에 대해서 한번 좀 전망을 해드릴 그런 예정인데, 자, 먼저 이제 한번 블랙박스를 한번 좀 오픈을 해보고 거기에 따른 제가 전망과 전략을 한번 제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4분기 좀 증시 전망을 좀 해볼 텐데요. 이제 4분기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됐기 때문에 뭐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4분기는 좀 혹시 좋아지지 않을까, 또 아니다, 좀 상당히 또 4분기도 어려움이 좀 가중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기대와 또 우려감이 좀 있는 게 좀 사실인데, 오늘 일단 4분기 증시 전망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제목은 제가 이제 두려움을 좀 이겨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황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좀 너무 좀 우려할 필요는 없는 장이다라고 좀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시장이 지금 이렇게 힘든 이유를 제가 먼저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시장 자체가 이 1600, 1700에서 이 답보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그 불확실성입니다. 이 주가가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이제 불확실성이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 안개가 끼게 되면은 굉장히 좀 앞이 답답하면서 이 한치 앞을 좀 볼 수 없는 상황이 좀 전개가 되는데, 우리가 그럴 때는 항상 속도를 늦추고 갈 수밖에 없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유럽발 리스크 때문에 도무지 이제 한치 앞도 단 하루도 예측을 좀 못할 정도의 어떤 그런 안개가 낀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의 흐름도 어떤 그 답보된 상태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특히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악재죠. 뭐 그리스발 뭐 디폴트 문제라든가 또 뭐 미국발 더블 딥 문제, 특히 이제 미국발 그 더블 딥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가 뭐 더블 딥이 발생을 할 것이다 아니다라고 좀 논란들이 많은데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야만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좀 부분들이 증시를 좀 억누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금융위기가 이제 그 어쨌든 지금 발발을 한 건 사실입니다. 이 그리스 문제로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이제 꼬여있는 그 실타래들이 프랑스 은행, 또 독일 은행, 이 또 특히 독일과 프랑스 은행에 대한 어떤 대규모 채권을 갖고 있는 나라가 바로 또 미국의 어떤 메릴린치 같은 이제 그 투자 은행들인데, 서로 이제 유럽 문제가 이 그리스라는 작은 나라가 미국까지 좀 연결이 되면서 상당히 이제 실타래처럼 좀 이런 부분들이 엉켜 있는데, 이런 이제 유럽발 금융위기가 마치 2008년도에 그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져가지고 금융경색이 결국 이제 실물까지 전이가 되면서 뭐 기업들의 실적이 뭐 반토막이 나고 실물 경제가 좀 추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럽발 금융위기가 결국 실물 경제로까지 전이가 되면은 상당한 또 주가 폭락이 나오지 않을까, 상당히 좀 기업들의 이익이 감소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이렇게 좀 주가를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상승 동력을 좀 방해하는 데 좀 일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불확실성들은 이제 그리스 구제금융이 좀 확실하게 좀 결정되기 전까지는 좀 계속해서 좀 가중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10월 13일 날 그리스 구제금융을 이제 결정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연기가 됐죠. 11월 초로 또 연기가 됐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점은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또 걸릴 수밖에 없다는 점들은 좀 안타까운 좀 상황으로 좀 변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너무 실망할 필요는 좀 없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자율 반등은 제가 봤을 땐 분명히 나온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주가 측면을 봤을 때 지금 1700선 이하 같은 경우는 이런 악재들을 좀 저는 뭐 충분히 좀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뭐 그리스 디폴트도 완전히 반영한 건 아니지만 부분적인 디폴트 같은 경우는 충분히 좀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1700선 이하에서 너무 좀 과도한 우려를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 리먼 사태 때도 리먼이 부도나고 나서 증시가 오히려 올랐습니다. 그때도 바로 급락한 게 아니라 일단 어느 정도 오르고 나서 한 달 후에 주가가 폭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설사 그리스가 좀 부도가 난다 하더라도 바로 증시가 좀 추가 폭락이 나오기보다는 일단 충분히 빠졌기 때문에 1700선 이하에선 좀 지지를 받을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지금 투자 지표도 역시 금융위기 이후로 지금 최저치에 머물러 있습니다. PER이 한 7배 정도밖에 안 되고 지금 1660선이 지금 자산가치 정도의 어떤 주가 순위이기 때문에 투자 지표로 봤을 때도 크게 지금 부담되지 않은 그런 주가 지표를 좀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5% 정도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이 어제까지 봤을 때 주가가 고점에서 25% 급락을 했는데 과거에 뭐 IMF 때도 그랬고 2008년도 뭐 금융위기가 나기 전에도 그때 주가 지수가 급락을 하고 나서 이 25% 정도의 어떤 급락 후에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어떤 자율적인 반등이 반드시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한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계속해서 그동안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과거에도 여러 차례 반복이 됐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주가가 좀 빠진 상태에 그 악재들이 반영됐다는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25%의 어떤 급락 이후에 1900에서 한 1950에서 한 2000포인트까지 어떤 반등은 한 11월하고 12월 정도에 충분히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너무 여기서 과도한 우려보다는 지금부터는 좀 그 11월, 12월의 상승을 좀 염두에 두시면서 서서히 좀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좀 시기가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하고 투자 유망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일단 투자 전략은 좀 앞서 설명드린 대로 1700선 이하 충분히 좀 매를 맞은 만큼 맞았고 자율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이제 점점 도래하고 있기 때문에 서서히 좀 주식 비중을 좀 늘려나가자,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이제 그 주식 비중은 한 70% 정도까지 늘리셔도 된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크게 올라갈 때 비중을 늘리시기보다는 1700선 이하에서 좀 늘리시면 좋겠고, 낙폭과대주와 방어주를 좀 적절하게 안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1700선 이하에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방어주보다는 일단 뭐 만약에 시장이 1900에서 1950까지 올라간다는 그런 흐름을 봤을 때는 우리가 아무래도 낙폭이 컸던 종목들이 먼저 갈 수 있기 때문에 방어주보다는 역시 낙폭과대주를 좀 더 이렇게 좀 비중을 확대하는, 그래서 주식 비중을 만약에 70%라고 봤을 때 한 7 정도는 낙폭과대주를 좀 편입을 해주시고 3 정도는 좀 이 방어주들, 우리가 방어주도 좀 편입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래도 변동성 자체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안전적인 어떤 자산으로서 방어주도 좀 편입할 필요도가 있다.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낙폭과대주에서는 제가 한 세 종목 정도 한번 골라봤는데요. 일단 현대중공업하고 금호석유, SK이노베이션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도 주가가 좀 상당히 좋았지만 일단 주가 자체가 지금 PER 5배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너무 유럽발 위기 때문에 좀 과도하게 지금 빠진 상황인데 실제적으로 수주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가격적인 면에서 충분히 좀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고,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3분기 실적이 좀 좋은데도 일단 어떤 화학주의 어떤 급락 때문에 같이 좀 동반해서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실적적인 관점에서 낙폭과대주 중에서 가장 매력이 있기 때문에 금호석유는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 역시 SK이노베이션도 실적적인 면에서 매력이 있습니다. 3분기 정유업종도 실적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이제 브라질 광구에 대한 어떤 매각 대금도 이제 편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실적 어떤 호전주로서 좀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세 종목 정도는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 방어주에서는 현대홈쇼핑하고 S1을 좀 이렇게 좀 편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현대홈쇼핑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잘 버티고 있는데 쇼핑업종 약간의 좀 악재는 있지만 그래도 홈쇼핑은 그렇게 경기를 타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안정적인 그런 실적을 낼 것 같고요. S1 같은 경우는 역시 전통적인 방어주 아닙니까? 뭐 시장과 상관없이 뭐 보안 시장에서 우리나라 1등을 좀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꾸준한 어떤 성장이 좀 기대되는 그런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이 방어주에서는 현대홈쇼핑과 S1을 좀 적절하게 편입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이제 투자 유망주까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4분기에 여러분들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두려움을 가질 만한 시기는 이미 지나갔고요. 1700선 이하에서는 여러분들이 주식 비중을 이제부터는 좀 조금씩 늘려나가시고 유럽발 악재가 나올 때마다 오히려 좀 역발상적인 측면에서 비중을 좀 늘려나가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블랙박스 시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